오늘은 정관장이 GS칼텍스와의 원정 경기가 있는 날이에요. 장충체육관에서 경기를 해요. 장충동 하면 족발이 유명하죠? 그래서 안 가볼 수가 없겠죠. 그런데 족발, 이름부터 좀 재미있지 않아요? 사실 족발이라는 이름, 한자 족과 우리말 발이 만난 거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발발이 된 셈인데 그냥 족발로 굳어진 거죠. 또 다른 설도 있어요. 두 굽으로 갈라진 짐승 발을 뜻하는 쪽발이 변해서 족발이 됐다는 얘기도 있고요. 그런데 우리가 지금 먹는 이 족발, 원래는 황해도 쪽 토속 음식이었대요. 돼지족조림이라고 명절이나 결혼식 같은 중요한 날에 먹던 특별한 음식이었죠. 갱엿이랑 간장, 향신료 넣고 푹 끓여서 윤기가 자르르 흐를 때까지 졸여내는 거예요. 그럼 이게 어떻게 장충동 족발이 됐을까요? 1950년대로 돌아가 볼게요. 6.25 전쟁 끝나고 고향을 떠나온 실향민들이 서울로 몰려들었잖아요. 그중에 많은 분들이 장충동 쪽에 정착했어요. 그때 일본인들이 남기고 간 빈집들이 꽤 많았거든요. 먹고 살기 급했던 시절이니까 뭐라도 팔아야 했는데요. 북쪽에서 먹던 돼지족 조림을 떠올린 거예요. 근데 원래 레시피대로 하면 너무 손이 많이 가잖아요. 그래서 조리법을 확 간단하게 바꿨어요. 장국 따로 끓이고 족 따로 삶고 그러지 말고 그냥 한 솥에 다 넣고 푹 끓이는 거죠. 1961년에 평안도집이라는 족발집이 처음 문을 열었대요. 전승숙, 김정현 두 할머니가 함께 시작하신 거예요. 6년 후에 각자 독립해서 뚱뚱이 할머니집, 평남 할머니집이 생겼고요. 그때만 해도 돼지고기 자체가 귀했는데 특히 족발 같은 부산물은 정말 싸게 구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서민들이 배불리 먹을 수 있는 음식이었던 거죠. 게다가 장충동 위치가 딱 좋았어요. 장충체육관에서 경기 보고 나온 사람들, 남산 국립극장 갔다 오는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하나둘 들리기 시작한 거예요. 평안도집 족발 맛있더라, 이런 입소문이 쫙 퍼지면서요. 그렇게 장충동은 족발 골목이 됐고 족발은 야식의 대명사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족발은 그냥 음식이 아니에요. 전쟁 이후 힘들었던 시절을 버텨낸 사람들의 삶과 지혜가 담긴 그런 음식인 거죠. 너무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 오늘 야식으로 족발 시켜 먹고 싶죠?
장충동 하면 족발도 유명하지만 이 동네를 이야기할 때 빼놓을 수 없는 곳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태극당입니다. 태극당은 1946년 명동에서 문을 연 서울에서 가장 오래된 빵집이에요. 해방 직후 창업주 신창근 씨가 일본인이 본국으로 돌아가면서 두고 간 제과점을 인수해 시작했습니다. 아무것도 넉넉하지 않던 그 시절, 우리 민족의 이상을 담아 태극당이라는 이름을 지었죠. 애국하는 방법을 배부르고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빵을 만드는 것으로 생각했던 창업주의 철학이 담긴 이름입니다.
명동에서 시작한 태극당은 1973년 현재의 장충동으로 이전했고 2015년 리모델링을 통해 과거와 현재가 조화를 이룬 공간으로 재탄생했습니다. 80년 가까운 세월 동안 한결같이 그 자리를 지켜온 것이죠. 태극당은 대전의 성심당, 군산의 이성당과 함께 지역을 대표하는 향토기업형 빵집으로 꼽힙니다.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유행을 쫓기보다 수십 년 동안 같은 방식, 같은 맛을 지켜왔기 때문입니다. 요즘 빵집들처럼 화려한 마케팅이나 SNS 인증샷을 위한 비주얼에 집중하기보다는 묵묵히 정직한 빵을 만드는 것에만 집중해왔습니다. 이곳의 대표 메뉴는 1947년 출시된 모나카 아이스크림, 사라다빵, 단팥빵, 슈크림빵, 롤케이크, 버터케이크, 그리고 카스텔라입니다. 특히 모나카 아이스크림은 장인이 수작업으로 구워낸 바삭한 모나카 피 안에 우유맛 아이스크림이 가득 담긴 태극당의 트레이드 마크입니다. 1960년대부터 꾸준히 사랑받아온 이 아이스크림은 지금도 하나하나 손으로 직접 만들어집니다. 한입 베어물면 바삭한 겉과 부드러운 속의 조화가 입안에서 펼쳐지죠. 버터케이크는 태극당에만 있는 메뉴로 어린 시절 특별한 날에만 먹던 케이크라 중년들에게는 소중하고 의미 있는 케이크입니다. 드라마 응답하라 1988에서 덕선이와 정봉이가 경쟁하며 먹던 케이크가 바로 이 버터케이크죠. 요즘 케이크처럼 생크림이 아닌 버터크림으로 만들어져 어릴 적 생일 케이크의 그 달콤하고 진한 맛을 고스란히 간직하고 있습니다. 슈크림빵은 쫄깃하고 고소한 빵 안에 구름처럼 사르르 녹는 슈크림을 가득 채워 넣었고, 사라다빵은 부드러운 감자와 아삭한 양배추가 버무려진 샐러드가 꽉 차 있습니다. 단팥빵은 정성스럽게 만든 단팥이 속까지 가득 들어있어 옛날 빵의 정석을 보여줍니다. 카스텔라는 포근한 식감과 달걀의 진한 풍미가 느껴지는데 우유와 함께 먹으면 환상의 궁합을 이룹니다. 태극당에는 평균 근속 40년 차의 제과 장인들이 전통의 맛을 지키고 있습니다. 50년 이상 근무한 직원만 3명이 넘죠. 이들의 손끝에서 탄생하는 빵은 화려하거나 트렌디하기보다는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기억의 맛입니다. 유행이 바뀌어도 세상이 달라져도 태극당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더 특별합니다. 이곳에서 빵을 고르는 순간 우리는 단순히 빵을 사는 게 아니라 추억을 사는 거니까요. 태극당에 오면 맛을 본다기보다는 기억을 하나 꺼내 먹는 느낌이 듭니다. 족발로 배를 채웠다면 태극당은 마음을 채워주는 곳. 장충동이 오래 기억되는 이유는 이렇게 시간을 품은 공간들이 아직도 남아있기 때문이 아닐까요?
이곳은 장충단 공원입니다. 지금은 시민들이 산책하는 평화로운 공원이지만 원래 이 자리는 조선의 아픈 역사를 기리는 신성한 공간이었죠. 장충단이라는 이름은 충성을 기린다는 뜻의 한자에서 나왔습니다. 1900년 9월 고종황제는 을미사변 때 명성황후를 지키다 목숨을 잃은 홍계훈과 장병들을 기리기 위해 남소영 자리에 제단과 사당을 지어 매년 봄, 가을에 제사를 지냈습니다. 장충단비의 장충단 세 글자는 순종이 황태자였을 때 쓴 글씨이며 뒷면에는 민영환이 쓴 343자의 찬문이 새겨져 있습니다. 이 비석은 장충단의 시작이자 이곳이 단순한 공원이 아니라 기념의 장소임을 알려주는 상징입니다. 1910년 한일 병합과 함께 장충단은 폐지되고 비석도 뽑혔습니다. 1920년대 후반 일제는 민족 정신을 말살하려는 의도로 이곳에 벚나무 수천 그루를 심어 일본식 공원을 조성했습니다. 공원 안으로 들어가면 사명대사 동상이 있습니다. 1968년에 세워진 이 동상은 임진왜란 당시 승병을 이끌고 나라를 지켜낸 인물을 기리기 위한 것입니다. 이 공원에는 잘 알려지지 않은 기념비들도 있습니다. 한국 유림 독립운동 파리장서비는 1919년 3.1운동 이후 전구대 유림대표 137명이 일제의 한국 주권 찬탈 과정을 폭로하고 식민지배의 불법성과 한국 독립의 정당성을 주장하는 진정서를 파리 강화회의에 제출했던 사실을 기념하는 비입니다. 총과 칼이 아니라 글과 뜻으로 독립을 외쳤던 기록이죠. 그리고 이준 열사 동상도 있습니다. 1964년에 건립된 이 동상은 1907년 헤이그 만국평화회의에 이상설, 이위종과 함께 특사로 파견되어 일제의 침략을 폭로하다 현지에서 순국한 이준 열사를 기립니다. 그 옆에는 이한응 선생 기념비가 있는데 조선 말기 주영공사로 영국에서 일제에 항거하다 자결한 외교관을 추모하기 위해 1960년에 세워졌습니다. 장충단 공원은 한눈에 보이는 화려한 관광지는 아니지만 천천히 걸을수록 역사가 쌓여 있는 공간입니다. 장충동이 특별한 이유는 먹거리 때문만이 아니라 이렇게 기억해야 할 이야기들이 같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저 멀리 오늘의 경기가 열리는 장충체육관이 보이네요. 어떤 경기가 펼쳐질지 저도 궁금하네요. 다음 영상에서 오늘의 경기 한번 보러 가보시죠.